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어 한 조각이에요. 여러분, 오늘 새로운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고 선생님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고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화이팅! 선생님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항상 똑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평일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쉬고.
그럼 선생님은 주말이나 시간이 있을 때 어떻게 시간을 보내세요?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보통 집에서 할 수 있는 여가 활동을 하는데 요즘 기타를 새로 배우고 있어요.
어머, 기타요? 어떻게 기타를 배우게 되셨어요?
원래 음악 감상하는 걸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악기로 연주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기타를 배우게 됐어요.
멋진데요. 이 기타 배워보니까 어떠세요?
개인적으로 악기 연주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도 풀리고 마음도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선생님은 보통 여가 시간에 어떻게 보내세요?
저는 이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보통 여가 시간이 생기면 영상을 제작해요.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올리고.
아, 그렇군요. 요즘에 이렇게 인터넷 개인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죠. 저희를 포함해서.
네, 맞아요. 이렇게 여가 활동도 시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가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유미와 제니가 이야기를 해요.
두 사람이 어떤 여가 활동을 즐겨 하는지, 또 여가 활동이 좋은 점은 무엇인지 대화를 들어봅시다.
제니 씨, 지금 어디 가요? 테니스 치러 가요. 제니 씨는 운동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특히 테니스 치는 걸 좋아해요. 테니스를 치고 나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기분도 상쾌해져서요. 유미 씨는 테니스 칠 줄 알아요? 아니요, 못 쳐요. 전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화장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시간이 있으면 인터넷에서 동영상도 찾아보고 가끔 제가 직접 화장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도 해요.
네, 잘 들었습니다.
유미와 제니가 여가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네, 제니는 주로 어떤 여가 활동을 해요?
운동하는 걸 좋아해요. 여러 운동이 있지만 제니는 테니스 치는 걸 좋아해요.
네, 테니스를 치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기분도 상쾌해져요.
유미는 테니스를 치나요?
유미는 테니스 치는 법을 모른다고 했어요. 유미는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해요.
유미는 그럼 뭘 좋아해요?
유미는 화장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시간이 있으면 인터넷에서 화장품 관련 영상을 찾아봐요.
아, 요즘에 화장하는 방법을 알려주기도 하고 화장품 종류를 소개하면서 어떤 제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 알려주는 영상도 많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영상을 찾아보고 가끔 유미가 직접 영상을 찍어서 인터넷에 올리기도 해요.
저희랑 분야는 다르지만 하고 있는 여가 활동이 비슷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오늘의 문법을 공부하고 저희의 여가 활동에 대해서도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 문법부터 공부해볼까요?
네, 첫 번째 문법은 동사 을 줄 알다, 을 줄 모르다입니다.
네, 대화에서 테니스 칠 줄 알아요? 이렇게 말했어요.
제니 씨가 유미 씨에게 테니스 치는지 물어보고 있어요.
네, 치는 방법을 알아요? 테니스 치는 걸 배웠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네, 동사 을 줄 알다는 어떤 일을 할 능력이나 방법을 말할 때 사용해요.
네, 저는 수영을 배웠어요. 수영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수영을 할 줄 알아요. 이렇게 말해요.
네, 저는 수영을 안 배웠어요. 그래서 수영하는 법을 몰라요. 수영을 못해요. 그럴 때는 수영을 할 줄 몰라요. 이렇게 말해요.
네, 배워서 아는 거 어떻게 해요? 그 방법을 알아요? 이렇게 말해요. 그럼 선생님은 할 줄 아는 외국어가 있어요?
네, 저는 대학교 때 중국어를 배웠어요. 그래서 중국어를 할 줄 알아요.
그러면 한자도 읽을 줄 알겠네요.
네, 그럼요. 한자도 읽을 줄 알아요. 이렇게 어떤 일을 배워서 할 수 있을 때는 을 줄 알다. 배우지 않아서 하지 못할 때는 을 줄 모르다를 씁니다.
네, 어떤 일을 배워서 할 수 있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저는 책을 읽을 줄 알아요. 저는 쇼핑할 줄 알아요. 이렇게는 사용하지 않아요.
그렇군요. 그런데 을 수 있다, 을 수 없다와 비슷해 보이는데 뭐가 다른가요?
네, 둘 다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같이 사용할 수 있지만 을 수 있다, 을 수 없다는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에 대해서 말할 수 있고요. 을 줄 알다, 을 줄 모르다. 오늘의 문법은 어떤 일을 하는 방법을 알아요? 몰라요? 를 말할 때 사용해요.
네, 더 자세한 설명은 한국어 한 조각 초급 <laughs> 영상을 확인하세요.
네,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법입니다.
동사 고 나면입니다.
테니스를 치고 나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기분도 상쾌해져요. 이렇게 말했어요.
네, 테니스를 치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테니스를 치면 기분도 상쾌해져요. 이런 뜻이에요.
네, 동사 고 나면은 앞에 있는 동사 어떤 일이 완전히 끝났어요 라는 뜻이에요.
아, 어떤 일이 끝나면 테니스를 모두 쳤어요. 끝났어요. 그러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이렇게 되는군요.
네, 예를 들어 볼까요? 머리가 아파요. 어떻게 하면 괜찮아질까요?
약을 먹으면 푹 쉬면 나아지겠죠?
네, 약을 먹고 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푹 쉬고 나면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말해요.
그럼 더 연습을 해볼까요? 저는 한국 사람처럼 한국어를 잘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죠?
이 영상을 보고 나면 한국어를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고 나면은 가정을 말하는 으면이 있어서 어떤 일이 끝나면 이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뒤에 보통 추측 표현이나 현재형이 많이 와요. 고 나면 을 거예요. 고 나면 아요어요. 이렇게요.
만약에 어떤 일이 끝나고 뒤에 이어지는 결과를 말할 때에는 고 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푹 쉬었어요. 그래서 그 결과 몸이 괜찮아졌어요. 쉬고 나서 괜찮아졌어요. 이렇게요.
고 나면, 고 나서 두 표현 모두 어떤 일이 다 끝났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여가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처음에 요즘 하고 있는 여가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그럼 선생님은 해보고 싶은 여가 활동이 있으신가요?
해보고 싶은 여가 활동이요. 아무래도 요즘 앉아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을 좀 해야겠더라고요.
아, 제니 씨처럼 <laughs> 아무래도 운동을 하면 체력도 좋아지고 몸도 가벼워지죠.
<laughs> 네, 맞아요. 운동을 하고 나면 쌓였던 스트레스도 풀리고 지쳐있던 몸과 마음도 재충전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요?
저는 만약 자유롭게 여기저기 다닐 수 있다면 예전처럼 뮤지컬이나 발레 같은 공연을 관람하고 싶어요.
맞아요. 확실히 선생님은 음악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기타도 배우고 계시니까.
네, 맞아요. 그냥 휴대폰으로 음악을 듣는 것보다 직접 공연장에 가서 공연을 보고 나면 기분 전환도 되거든요.
맞아요. 살면서 여가 활동이라는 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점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여러분은 어떤 여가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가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끝내기 전에 여러분 오늘 배운 어휘와 문법 표현을 생각하면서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네, 그리고 영상 아래에 주요 표현과 어휘가 정리되어 있으니까 같이 보면서 공부해 보세요.
그럼 여기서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제니 씨, 지금 어디 가요? 테니스 치러 가요. 제니 씨는 운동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특히 테니스 치는 걸 좋아해요. 테니스를 치고 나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기분도 상쾌해져서요. 유미 씨는 테니스 칠 줄 알아요? 아니요, 못 쳐요. 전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화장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시간이 있으면 인터넷에서 동영상도 찾아보고 가끔 제가 직접 화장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도 해요.